나보다 주식으로 힘들고 고통받은 사람을 보세요. 행복한 겁니다. 가치 투자로 이제 첫 번째였고요. 두 번째는 가치 투자로 인해 바른 길을 가셔서 희망이 보이시는 겁니다. 세 번째는요, 근시안적 사고를 가지시면 부자 되기는 어렵습니다. 이게 세 번째가, 첫 번째하고 세 번째가 굉장히 또 다, 다 중요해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정말 중요한 건데요. 내가 좀 힘들고 인생이 뜻대로 잘 안 풀릴 때 밑을 한번 봐보세요. 밑에. 밑을 한번 보면, 하, 내가 그래도 저들보다 몇 배는 더 낫구나, 그런 생각이 들고, 근시안적 사고를 가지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. 투자에서 보면은 우리가 한 달, 두 달, 세 달, 일 년, 이 년, 삼 년 이런 근시안적 사고를 자꾸 가지시면 내 그 투자 자산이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, 사십 년 불어날 수가 없어요. 기회가 박탈당해요. 그러니까 자기가 기회를 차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상 퇴출되는 거예요. 퇴출. 주식시장에서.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고 투자 영역에서는 그렇고, 특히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내가 나보다 뛰어난 사람, 직장 다니거나 또는 어떤 일이 있을 때 사업 파트너나 어떤 파트너 역할을 할 때 성장, 같이 성장해야 되는데 나를 써주지 않아요. 나한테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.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은 힘들어요. 어려워요. 제가 투자 선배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투-, 투자 선배로서. 인생은 저보다 대부분 오래 사신 분들이 많으신데, 제가 투자를 이십삼 년을 했거든요. 주식 투자를 이십삼 년간 해가지고 살아남았습니다. 아시겠죠? 네 번째, 수익 매도도 하나의 습관으로 쌓아가면 승리 공식, 이 머리에, 몸으로, 뇌에 승리 공식과 알고리즘이 쌓입니다. 자존감도 높아지고 자신감이 생기고 사람이 행복해지고 긍정적으로 좋아져요. 다섯 번째, 사람이 계산적으로 가면은, 제가 방금 앞서서 말한 게 이제 연결고리가 있는데 중요한 기회들을 놓치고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. 자꾸 이런 거에 하면 큰 거 놓쳐요.